저희는 다시 그 폴룩으로 차 예약한 거 타고 짐바란으로 숙소를 이동하고 있고요. 가는 길에 하치쿠라는 seafood 식당에 왔습니다. <laughs> 오!
냉, 미고랭, 냉, 냉.
인도네시아를 왔으니 나시고랭이랑 미고랭을 먹어줘야겠죠? 저희 오빠는 면은 별로 안 좋아하지만 제가 먹고 싶었어요. 너무 맛있어.
Is our seafood coming? Thank you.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다 먹었어요. Morning glory 좀 별로고, 어, 너도.
Censi는 생선을 거의 안 먹어요.
사실 하나도 안 먹었는데? 생선? 이건 조개가 진짜 맛있고, 저 garlic 소스는 지금 리필했어요. 역시 한국인의 입맛에 <laughs> 마늘, 아, 이 보이잖아, 이빨, 생선 이빨.
입술이
어, 포시즌에 도착했습니다. 우와, 바로 바다가 이렇게 막 보이네요.
freaking amazing.
Very nice. That's the Bali International Airport.
너무
Oh, okay.
Fly yeah.
예쁘다.
When you arrive, you will get there. <laughs> Bali is very hot, huh?
Yeah,
Yeah, very hot.
How about in Korea?
it's very cold.
Oh, yeah.
Extremely cold.
<laughs> Excellent.
Extremely. Here?
와, 엄청 길다 생각보다. 진짜 긴데?
여기가 더 좋다.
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그거 아닌데. 아, 짜잔.
그냥 찍어도 예쁜 포시즌. 진짜 예쁘네요. 오빠 거기 찍어줄까? 해가 엄청 뜨겁고요. 바람은 시원합니다. Main pool로 향하는 중.
너무 더워서 망고 스무디를 시켰습니다. 약간 더위 먹은 것 같아요. 여기는 <laughs> 보시다시피 굉장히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곳입니다.
오.
수영하고 먹는 디저트 이거 뭐예요?
용과 구아바, star fruit, and a strawberry.
음. 오빠가 또 뭘 많이 시켜놓네요. 오빠는 제가 뚱뚱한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서 이렇게 많이 시킬 수가 없어요. 초코구나.
우와. 사진이 되게 잘 나와.
너무 피곤해서 좀 잤습니다. 오빠가 알아서 주문했는데 뭘 주문했을까요?
Oh, what is this one? 아, mushroom.
Mushroom rolls.
할게요. 이거 뿌려줘?
관자, 오징어 튀김, 이거는 mushroom.
You want me to squeeze the lemon over it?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빠가 또 무언가를 시켰습니다. 돼지고기네요. 먹어보세요.
You hear this sound? Crispy as fuck.
포시즌의 이벤트?
Even?
타라.
차라.
Happy honeymoon.
Happy honeymoon.
타라.
차라.
<laughs> 유치했어요.
차라.
타라.
제가 먼저 먹어도 돼요?
네.
제가 글씨 먼저 먹을게요.
네. 버기다, 버기.
아. 아.
많지.
Hello, yeah. One.
오빠가 조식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입맛이 없는데 오빠가 계속 여섯 시부터 밥 먹자, 밥 먹자 해가지고 따라왔어요.
저는 다섯 시.
무리하지 않고 싶었던 곳 자리를 맞추러 가고 있어요. 아, good morning입니다. 포시즌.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오, 이런 공간이 또 따로 있네요. 와, 아이스크림이다.
Yeah, it is a.
여기는 noodle zone이에요.
얼마나?
아, 한 수저. 좀만 더. 제가 좋아하는 미고랭입니다. 그리고 옆엔 제가, 어, 나 고수 싫어요. 고수 맞아?
Is it cilantro?
I'm sorry?
Is it cilantro?
Uh, yeah.
아, 진짜? 나 먹기 싫은데?
그럼 어, 어, 없는 거 먹어. Fried potato chili sauce.
오빠 맛있어요?
음,
바나나 누텔라 크레페, 오빠는 저기 프렌치 토스트 시키고요.
엄청 맛있어.
나시고랭, 미고랭, mushroom, 시리얼, 치킨 등등.
오늘도 최소 계란 세 개를 왜 이렇게 많이 시킨 거야? 아침에 이게 다 들어간단 말이야? 이것도 시켰대요. 진짜 많이 못 시켰지 얘. 여기 이상한 게 살아요. 이게 뭐지?
응. 뱀, 뱀이야.
물고기 잡아먹어? 어머, 쟤 엄청 큰데?
뱀이야, 거북이야. 아, 거북이네.
거북이 아니야. 도롱뇽 그런 거 같은데? 엄청 큰데?
어, 진짜.
자기 찍어달래요. 무슨 남자가 저렇게 요구사항이 많은지.
세로 세로 세로.
영상 찍는 거 모르나 봐요.
세로로.
어제 여기 앉고 싶었는데 사람이 있어가지고 오늘 꼭 앉자 해가지고 아침 일찍 자리를 맡아놓고 지금 여기에 와 있습니다. 제가 코코넛 파먹어요. 이거 스무디가 맛있어서 딸기랑 바나나 믹스 된 스무디를 시켰습니다. 나초랑 오빠 이게 뭐야? 샌드위치? 그거 시켰어요. 아, 수영하다가 먹는 점심. 이거 완전 존맛탱. 너무 맛있어요. 포시즌에서 계속 물놀이 하고 있으면 이런 디저트를 계속 줘요. 어제는 스무디도 주고 특이한 거 줬는데 아무튼 오늘은 이거 안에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있대요. 어때요? 맛있어요, 오빠?
네, 맛있어요.
음. 포시즌은 정말 조용합니다.
<laughs>
Thank you.
딸기 스무디.
Ice coffee and milk
Thank you. Yeah, perfect.
and sweet.
Nice. Thank you.
Please enjoy.
별이야, 별.
안녕 포시즌. 우리 방 백삼십칠 번. 여기선 한 번도 못 놀았네요. 아무래도 크고 깊은 풀이 메인이 있기 때문에. 음. 간다고 팔찌를 선물해줬어요. 이걸 보면서 다음에 다시 짐바란을 오래요. 안녕 짐바란 포시즌. 포시즌. 안다즈 발리입니다. 어, 피곤해 죽을 것 같아요. 수영을 얼마나 했는지 다리가 후들후들 떨립니다. 포시즌에서 사실 수영을 하려고 했는데 너무 신나게 놀아버렸어요. 어, 여기 물고기는 왜 이렇게 하얗지?
물고기가 셋이에요. 엄청 하얘요.
하얘.
Will be six thirty until ten.
여기서 아침 식사.
음.
Our breakfast will be a la carte unlimited.
Okay.
So you can order as much as you want.
No.
At the front is our lobby lounge for complimentary and the opening hours is ten in the morning until evening nine.
Mm-hmm. Sounds good.
If you go straight, you access to the beach, swimming pool, and then our restaurant and
수영장은 저녁 일곱 시까지래요. 그리고 옆에 하얏트 리젠시가 있는데 거기 또 이용은 가능하지만 main pool, 하, 하얏트 리젠시 main pool은 이용이 불가하답니다. 그리고 안다즈에는 스파가 없고 하얏트 리젠시로 가야지 스파를 받을 수 있대요.
Yeah, we're just staying the first floor. Yeah, we just keep it in here. We're staying only one night, so. <laughs>
나 일 층이 좋은데 이게 밖으로 이렇게 나가버리고.
어, 진짜 좋다. 그러자.
can review.
Okay, sounds good. <laughs>
Yeah. Yeah. The Wi-Fi, Andaz Bali Wi-Fi.
음.
Just add the last name. They will ask.
Happy honeymoon. 여기서도 허니문이라고 이렇게 허니문은 아니지만.
오빠 저기 저쪽 뒤에도 swimming pool 보이던데? 있지?
응?
Map에.
뭐가? 어.
풀, 풀 있어. 오른쪽에.
응, 응, 저쪽에.
이게 main pool. 어. Main pool은 일 점 이 미터라서 그렇게 깊진 않아요. 오. 여기 라인으로 자전거 빌려가지고 타고 다니면 재밌을 것 같네요.
아,
안다즈 근처에 있는 마사지 샵으로 왔습니다. 후기가 좋길래 지금 몸이 너무 아파서 일단 마사지 좀 받고 쉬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응.
오빠는 요즘 헤드 마사지에 꽂혔나봐요.
Is it a...
미고랭, 나시고랭, 고추장 삼겹살이래요. 컨디션이 아주 안 좋습니다. 감기에 또 걸린 것 같아요. 에휴. 저는 프렌치 토스트 시켰고요. 저건 다 제 거예요.
이것도요.
먹었어? 빠르다 빨라. 뭐 욕심이 많은 건지. 이따가 정말 다 먹는지 볼게요. 제가 시킨 시리얼이랑 크로플이에요.
Yep, thank you so much. Censi가 아파요. 슬퍼요. Censi, Censi.
오빠가 저 아프다고 그랩을 시켰는데 누구 더 오나 봐요? 뭐 한 세 명 더 오나요 혹시?
어, 내 친구들, 여기 현지 친구들 초대했어.
음, 그렇, 그렇대요. 저희는 한국 가기 전에 스파를 받으러 왔어요. 안다즈엔 스파가 없어서 옆에 하얏트 리젠시 스파로 왔습니다.
야, 오리처럼 가고 있어.
자기 오리래요. 방금 오리 봤거든요. 오리라고 합시다. 오리가 되고 싶다는데.
뭐라고 오빠?
어? 머리랑
오빠는 여기 스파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대요. 팁도 많이 줬어요. 안다즈에서 좋은 추억이 생겼다네요.
아, could you bring my water?
예쁘네요, 여기.